이 장면은 방창, 요 위에 보면 싱글 같은데 페인트 제가 다 일을 했거든요. 내려오면서 방창이 비가 새갖고 크랙이 많이 갔더라고요. 그래서 싹 긁어내고서 제가 좀 크랙 같은 데는 다 비 안 들어가게 이런 식으로 마무리 해놨어요. 이건 뭐 그냥 뭐 페인트 한번 칠하면 또 되게 되거든요. 창호 싹 뜯어내고 실리콘 이런 식으로 요게 마감한 거예요. 실리콘 바깥에 아무렇게 문지르면 안 돼요. 보기 흉하죠. 여기까지 범벅 쳐놨던 거, 이렇게 넓게 범벅 쳐놨던 거 제가 싹 긁어냈어요. 보시면은 보이시죠? 이거 보시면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갖다 싹 이렇게 발라놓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보이시죠? 싹 긁어내 갖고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해놨죠? 이거 해놓고 이런 데를 제가 뭐 좀 발라놨어요. 좀 보기가 싫은 게 아니고 깨끗하게 해놨었는데 위에 발라놓으면서 위에 일단 크랙 물 안 들어가게 싹 발라놨거든요. 요 위에는 아마 그냥 내버려두든지 페인트를 한번 칠해야 되든지 그렇게 할 거예요. 그렇죠? 창호 같은 경우는 창문지는 실리콘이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냥 덧방 이렇게 넓게 그냥 무조건 덧방 치죠. 잘하는 게 아니고 재료 많이 넣다고 재료 많이 쓴 것도 아니에요. 그냥 발라놓기만 한 거예요. 이런 데는 발라놓으면 공고리가 많이 또 상해요. 이게 빨리 물이 흘러버리고 말려야지 공고리가 좀 상태가 괜찮죠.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해놨죠. 쓰레기 이거 보세요. 이거 쓰레기 큰 것도 긁어내야 되지만은 잔 거 이런데 페인트를 또 잘 긁어야 돼요. 그래야 실리콘 접착력이 좀 좋거든요. 보이시죠? 이런데 지금 날씨가 안 좋아갖고 빨리 정리하고 내려가야 돼요. 여기 실리콘 쏘는데 좀 지장이 있어갖고 방충망도 뗐다가 실리콘 쏘고서 다시 붙일 거거든요. 제 도프, 저 같은 경우는 모자 똑바로 쓸게. 여기죠? 저 뒤에 보시면은 뒤로 낭떨어지죠? 지금 날씨가 좀 안 좋아요. 그래서 빨리 정리하고 내려갈 거거든요. 보시면 엄청나죠? 이후에다가 덧방 치면 안 돼요. 이후에다가 또 그냥 색깔만 입혀놓고 내려가는 거예요. 덧방은 싹 이렇게 제거를 해야 돼요. 제거. 다음에 또 작업하고 그러면 영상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렇죠?